오디오 테스트 잠깐 할게요. 오디오 테스트 잠깐.
마이크 시험 중. 큐. 안녕하세요, 유방비서관님, 김경수 후보입니다. 오늘 내일 중으로 출산 예정이라고 들었습니다. 아내분께 제가 몹쓸 죄를 지은 사람이 돼버렸네요. 우선 유방비서관님, 이곳 경남까지 와서 그동안 제일 힘든 게 사실 일정인데 일정팀에서 너무 고생 많으셨고, 출산에 임박한 아내 제대로 가보지도 못하게 만들어서 유방비서관님께도 죄송하지만 아내분께 진심으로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득남을 하시게 되면 진심으로 미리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아내분께도 고생했다고 한마디 해주시고, 또 가능하면 조금이라도 더 있다 오십시오. 경남은 어떻게든 돌아갑니다. <laughs> 경남의 새둥이가 되는 셈입니다. 반드시 이번 선거에서 유방비서관님께서 고생하신 만큼 선거에서도 그리고 이후 경남 도정에서도 꼭 새로운 경남, 우리 새둥이에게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어줄 수 있도록 함께 만들어 갑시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새로운 도전을 하시는 새로운 분을 모시는 일이 참 쉽진 않았습니다. 반드시 최선을 다해 경남을 바꾸는데 일조하겠습니다. 후보님 화이팅!